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추리 형 천만입니다. 여러분의 이웃집 삼성전자 오빠예요. 오빠이자 형인데 동생도 있고 우리 언니 오빠들 항상 늘 고맙습니다. 고맙고 항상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부지런한 분들은 항상 부지런해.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해. 아침 6시 반인데 오늘도 평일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신나게 한번 떠들어 드릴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영광입니다. 영광. 1교시 항상 꼭 들으세요. 이제 2교시니까 2교시 듣고 나중에 3교시까지 1, 2, 3은 무조건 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조금 응원 좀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간혹 보니까 그 댓글 달 때 좀 그렇더라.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그 비매너적인 그런 댓글을 다는 분들이 있어. 뭐 스마트폰 관련된 이야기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폰을 만들 때 완벽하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완벽하라는 것은 힘들어요. 왜냐, 이 사람이 만드는데 어떻게 사람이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어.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오류도 할 수도 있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도 겪잖아요. 근데 뭐 실수했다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쌍욕 비스무리하게 달아가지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뭐 삼성 직원들이 무슨 뭐 신이야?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애로사항도 있을 거예요. 연구원들도 얼마나 힘들겠어. 여러 가지 뭐 데이터나 뭐 기계나 프로그램이나 만들 때 한계를 느낄 테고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 대신 우리 경영진들은 쪼겠죠. 직원들 계속 쪼아가지고 제대로 해라, 똑바로 해라 막 압력을 가할 겁니다. 근데 그 밑에서 이제 압력을 받는 <laughs> 그런 연구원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하다 보면은 당연히 사람인지라 실수도 할 수 있고 오류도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이제 업데이트 하면서 그렇게 개선을 하는 겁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람인지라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또 자꾸 개선해 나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에 얘기했죠. 저도 갤럭시 S22 울트라를 갖고 있어요. 울트라를 갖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좋은 폰인데 한 번 쓰면 한 5년 쓰겠더라고, 보면 5년. 좀 저는 아이폰도 다 써봤고 노트도 다 써봤어요. 그래도 삼성폰이 좋아요. 편하고 화면도 넓고. 그 화면 적은 거 자꾸 보지 마세요. 눈 진짜 백내장 온다고. <laughs> 시력도 떨어져 보니까. 하여튼 우리 좀 연세 있으신 우리 언니 오빠들은 꼭 그 폰 넓은 거 쓰세요. 좀 좋은 거. 될 수 있으면 들으세요. 보지 마. <laughs> 화면 보지 마. 보면 안 돼. 자꾸 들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스마트폰 관련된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볼게요. 삼성전자인데 그 보급형 5세대 이동통신이야. 5G. 5G 그 갤럭시 그 A53, 갤럭시 M33에 이어서 20만원대 LTE 폰이 나와요. 20만원대 LTE 폰인 갤럭시 A13이 나와요. A13. 캬, 진짜 저가형이네 완전. 이게 국내 출시를 준비 중이다 합니다. 삼성은 지난해 보급형 기기를 연중으로 나누어서 이제 선보이는 겁니다. 선보인다.
올해는 그 애플 SE3인데 3세대, 이 3세대 출시에 맞춰 가지고 연초에 그 중저가형 기기를 대거 선보였어요. 대거 선보였고 프리미엄 시장에서 애플에 밀려 가지고 이제 고전을 이어가고 있는데, 하여튼 삼성전자가 중저가 라인업 확장으로 해가지고 스마트폰 시장 세계 1등에 수성하겠다. 이제 그런 야심찬 각오를 가지고 이제 또 다가설 것 같습니다. 이게 모델이 지금 사진에 있는 게 이게 갤럭시 A13입니다. A13 LTE 모델이에요. LTE 모델. 저가형인데 그래도 요즘 뭐 거의 카메라가 4개야. 삼성은 아주 좋아요. 국립전파연구원에 보니까 삼성은 최근 갤럭시 A13으로 추정되는 SM A135N이라는 그런 LTE 인증을 받았어. LTE 전파 인증을 받았고요. 그래서 A13은 지난 3월 말이에요. 3월 말 인도 시장에서 우선 출시한 제품입니다. 인도에서는 이런 제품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보급형 제품군인 갤럭시 A 시리즈 중에서 A03에 이어서 두 번째로 저렴하다. 전작인 갤럭시 A12가 국내 출고가가 27만원대였어요. A12가 27만원대였으니까 그 점에서 봤을 때 갤럭시 A13도 한 20만원대 후반에 출시될 것 같아. 예? 20만원대 후반 정도. 업계에서도 갤럭시 A13이 이르면 4월 말 늦어도 상반기 내 국내에 선보일 것 같아요. 선보일 것 같다. 전작인 갤럭시 A12는 지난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이야. 가장 많이 팔렸다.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 보니까 갤럭시 A12는 지난해 5180만 대, 5180만 대가 이제 출하됐고요. 연간 출하량 5천만 대를 넘어선 스마트폰은 갤럭시 A12가 최초다. 최초. 그리고 올해 출시한 갤럭시 A13도 저렴한 가격과 6.6인치 대화면, 최대 5천만 화소 쿼드 카메라예요. 4개예요. 그래서 신흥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큰 인기를 끌 것 같다. 역시 삼성이야 하면서 삼성전자 스마트폰을 상당히 좋아하더라. 보니까 아주 좋아해요. 그 업계에서도 그래요. 지금 갤럭시 A13 그 13을 위시해 가지고 보급형 기기에 잇따른 출시 소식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사업 전략이 약간 변하고 있다. 그런 평가를 지금 내리고 있어요. 삼성은 연초부터 국내 시장에 보급형 스마트폰을 대거 선보이는데 지난 1일에는 50만원대, 50만원대의 갤럭시 A53짜리 그 5G를 국내에 이제 출시를 했고, 앞서서 보급형 경쟁적인데 애플의 아이폰 SE 3세대가 이제 국내 출시된 지난달 25일이에요.
LTE 폰인 갤럭시 A23을 기습적으로 선보였습니다. 그 갤럭시 A33냐? 하여튼 33도 언팩을 통해 가지고 공개를 마치고 이제 출시 시기를 조율 중이다. 아, 이거 멋집니다. 이거 보십시오. A23 37만 4천원, A53이 59만 9,500원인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A53. 그리고 M33도 있어. 30에서 40만원대, A13은 20에서 30만원대. 하여튼 제품 종류는 아주 막 잘 만들어요. 종류별로 쭉쭉 만들어 가지고 이제 동남아 쪽이나 뭐 인도 시장, 뭐 유럽 시장, 남미 시장 다 뚫어야겠죠. 갤럭시 A보다 아래급인데 갤럭시 M 시리즈도 통신사 전용 모델로 국내 출시를 준비 중이다. KT에서 갤럭시 점프 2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A33은 지난달 전파 인증을 이제 마치기도 했고, 이 제품은 다음 주 중에 인도 출시 예정인데 출고가는 30만원대로 예상을 합니다. 그간의 갤럭시 A 중에 초저가 모델은 프리미엄 폰 선호도가 높은 국내보다는 인도, 동남아, 남미, 등 그런 신흥국을 목표로 삼아왔어요. 삼성에서도 올해 들어서 전 가격대에서 국내 출시를 서두르고 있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 삼성의 보급형 전략 이면에는 프리미엄 시장에서 입지 약화가 있다는 그런 분석도 나오는데, 시장조사 업체 보니까 지난해 글로벌 프리미엄 400달러 이상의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 점유율이 17%예요. 2020년보다 3%포인트 줄었다. 그래서 이제 애플, 1위 애플은 그 1년 사이에 5% 점유율을 올렸어요. 애플은 5% 점유율을 올려가지고 60% 정도를 현재 차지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성은 그 보급형 판매 확대로 인해 가지고 스마트폰 시장 세계 1등을 지키고 있어요. 지난해 시장 점유율이 삼성전자가 18.9%, 애플 17.2, 양사 격차는 한 1.7% 정도 되는데, 애플이 이번에 아이폰 SE 신작을 선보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역전 가능성도 충분하다. 전략 제품인 갤럭시 S22 그 GOS 논란도 발목을 잡는데, 실제 통신업계에서는 현재 역대 최대 사전 판매를 기록했던 S22 판매 추이가 GOS 논란 이후 약간 하향세라는 그런 평가도 <laughs> 나오고 있어요. 있는데, 빨리 이게 좀 마무리 돼가지고 좀 더 또 정상적으로 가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이런 오류가 없어야 돼. 오류. 이런 오류가 없어야 합니다. 오류가 없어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2교시 여기까지 할게요.